탑골 지디 양준일 리베카 우리 로스며 반기다.
와! 우리 아빠도 안 부를 이런 노래를 부르.
차! 이렇게 짠해야 돼. 차 할 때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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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와, 모시기 노래네.
안녕, 안녕, 안녕. 말랑초음, 말랑초우입니다. 오늘 혀듣고요. 오랜만에 하니까. 오늘 어, 저희 집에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거예요. 저희 집에 친구가 놀러 왔어요. 짠! 얼굴 보여줘야 되나? 안녕! <laughs> 저희 오늘 생선구이하고 석굴을 구워 먹을 거예요. 아, 저기 시끄럽게 짖는 애는 다른 집분 강아지예요. 좀 시끄럽죠? 그러면 숯불을 피울 건데 우리 둘 다 숯불을 한 번도 피워본 적이 없고, 문제는 바베큐 그릴이 다리가 부러진 걸 몰라가지고 <laughs> 의자에 올려놓고 피울 거예요. 그러면 저희처럼 숯불을 한 번도 피워보지 못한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같이 피워봐요. 이제 어, 어디다 놔? <laughs> 여기다 놔, 그냥 이거 놓, 놓고. 자, 저희가 피울 참숯. 아, 우리 우왕좌왕하지 말고 장갑, 장갑부터, 장갑부터, <laughs> 장갑.
장갑부터.
저희는 오늘 무사히 후 먹을 수 있을 거예요. 이, 이거겠죠? 여기 보면은 착화제가 내장되어 있다는데 이게 착화제 같죠? 이게? 이 동그란 거 두 개?
아, 어. 이거 원래 봉지 안 뜯어요? 안 뜯나?
뜯, 뜯어야 될 것 같아요.
안 뜯지 않나요?
아, 안 뜯어요?
모르겠는데. 나 안 뜯는, 뜯었던가?
뜯어야 되지 않나요? 비닐로. 음. 아, 주머니 아까 뭔가 했더니.
아,
붙여볼까요?
라이터로 안 되던데.
아, 진짜? 어, 어, 아니야. 붙고 있어, 붙고 있어.
또 있어요?
네.
오, 말도 안 돼. 저, 자,
얘가, 얘가 붙고 있어요.
아, 뜨거.
어, 안 돼, 안 돼. 그거 붙고 있어. 착화제가.
본인들은 다 하던데 우리 엄마 그랬는데 멧돼지가 나오면 멧돼지도 잡아먹고 그런다고?
아, 저희는 헌병이라서.
아,
종이에다 해가지고 착화제에 불이 옮겨붙어서 지금 불이 붙고 있어요. 어후, 연기. 우리는 오늘 열빙어 그리고 아, 안 보여. 안 보이는 어제부터 녹였는데 왜 안 녹았지?
음.
양미리 and 양꼬치.
아, 왜요?
자, 기다리는 동안 우리 노래 타임.
음, 좋아요.
<laughs> 부를까요? 막 이래. <laughs> 같이 부르기.
음.
요, 노래는 요즘 유행하는 탑골 지디 양준일 리베카.
와, 좋아요. 와!
짠. 손끝이 중요하죠? 빠밤 빠바밤 빠밤. <laughs> 기약 없이 떠나버린 나의 사랑 리베카, 조각처럼 남아있어 내 가슴 속에. <laughs> 맞나? 그리움도 원망도 아름답게 남았지만 너의 진실을 모르는 채 돌아설 수는 없어.
넌 자주 다니?
<laughs> 아, 하이라이트인데? <laughs> 이제는 <laughs> 말을 해줘요. 뭐였죠, 가사가?
저는 이 노래를 처음 듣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리베카. <laughs> 노래는 다음에 다시. 제가 오늘 따라 부른 게 오늘 처음이에요. 우...
음!
뒤늦게 밀려오는 <laughs> 이 부끄러움은 뭐죠?
편집해요.
<laughs> 아니야, 이런 게 더 웃겨. <laughs> 다음에는 진짜 잘 불러볼게요. 오늘 너무 제가 흥분했어. 하이모드야. 막 이래놓고 노래 잘 부르는 척. <laughs>
아니요, 못 부르는 거.
너네 얌전히 있으면은 양양이 어디 갔어? 어, 여기 있네. 양양이, 설기, 짜리 나눠줄게.
짤이에요? 겁나 얌전한데 갑자기? 냄새 맡았네.
오!
바람막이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? 괜찮아요?
제 등치로 막으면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
그래도 혹시 모르니까.
지금
응.
너무 안 익어서 숯불도 늦게 올라오고 지금 튀길라고. 아!
아직 투하 아니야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? 안 돼? 안 돼?
안 돼, 안 돼.
안 돼?
기름이 좀 달궈지면.
아, 그래, 그래요? 미안해요.
지금 투하하면 기름을 먹어서 좋지 않아요.
오! 이런 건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음. 이거를 여기다 덜까요?
음, 음, 음.
집게가 있었는데 어디 갔지?
이거예요.
아닌데? 그거 말고 있었는데?
아, 큰 집게.
응.
그거는 숯, 숯 만지는 집.
아, 그래요? 그럼 손으로 하지 뭐. 어, 노래라서 날라갔어요.
노래 가사요. 노래 아까 망쳐서 슬퍼서 태울 거야. 어, 얘 왜 이렇게 달라붙어? 아. 어, 저 바보였네요.
아, 그러네요. 우리 손님 바보였잖아.
이, 이런, 이런 빈구미가 있어야 돼요. <laughs> 사람이 완벽하면 안 돼. 뭐든 잘하면 안 돼. 막. 그것도 돼요?
넣을까요? 한번 넣어봅시다. 에이, 아니네요.
죄송합니다.
실패했어요. 다시 건져줄까? 아, 건지기 좀 그런가? 음.
우와! 맛있겠다.
뭐가요?
짠! 밑에는 튀겨지고 있고 구이. 오, 오, 이것도, 이것도 알배기야. 알배기.
와!
<laughs>
무슨 맛이에요?
왜, 왜 지퍼 맛이 나지?
응?
근데, 음, 소스 먹어도 돼요.
음, 음.
맛있다.
모르는 사람 있으니까 빨리 설명해줘요. 모르는 사람이야?
<laughs> 호방아 아저씨가 쳐다보길래 잘 가라고.
응, 아, 그래요? 음. 멀미가 안 나요.
숯불에 구웠는데 되게 담백한 맛? 꽁치보다도 기름기가 없는, 기름기 쫙 빠진 담백한 맛? 아, 근데 가스가 자꾸 찔러.
손님, 이사 가면 나 자주 불러요.
네.
내가 양미리 사갈게.
양미리 겨울, 겨울밖에 안 돼.
아, 그래요?
응.
그럼 참치구이랑 뭐.
우리 봄에는 그거 먹을까요? 미더덕회?
미더덕회는 뭐예요?
미더덕회. 오, 그 오분자기 말고
미더덕 회가 있어요?
어, 진짜 맛있대요.
나 미더덕 그거 아니야? 그 조그맣고 이렇게 먹으면 아니 뭐 터지는 회가 있어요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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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믿어도. 네, 맞아요. 네. 어, 나는 굴 튀기고 있어요, 지금.
물튀김이네.
응.
대박, 그런 게 있구나. 좋아요. 너무 좋아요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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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먹으면서 살 빼려고 쭈그려 앉은 거예요. 걱정하지 말아요. 안 걱정하나? 갓 튀긴 굴. 아, 맛있겠다.
음, 맛있어.
음. 굴은 그래, 그래요.
그냥 그래요?
네. 실망해서 지금. 아,
물은 구워 먹는 게 최고죠.
그냥 그래. 한, 한 시간? 한 시간 걸렸죠, 지금.
네, 한 시간 걸렸어요.
튀김도 빨리 안 튀겨지고, 굽는 것도 빨리 안 구워지고. 까까! 드세요, 드세요.
아, 맛있겠다.
오! 드세요.
아, 좋아요. 아, 너무 사. 아, 맛있어?
음, 맛있어, 맛있어.
응, 음, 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어.
나 진짜 튀김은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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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진짜 맛있어요.
그리고 저는, 아, 진짜 기다렸어, 기다렸어.
네. 양꼬치요?
양꼬치.
음,
저 앞집게가 되게 싸나운데 한 번씩 풀려요.
음, 음,
저번에는 풀려갖고 뛰어오길래 차에서 내리다가 도로 차에 뛰어서 탔어요.
음, 음. 아, 진짜?
물릴까봐.
막 걔를 물, 걔가 물면 그러는구나. 음!
아!
저것 때문에 죽는구나.
치즈도 온다. 치즈야.
제 치즈예요?
응, 너도 이리 와. 냥냥이랑 먹어.
음, 고양이구나.
어, 쟤도 길냥인데 밥 얻어먹으러 오는데 사람한테 되게 잘 앵겨요.
음, 음. 어, 맛있어.
음,
진짜 맛있어. 음.
양꼬치도 맛있어.
양꼬치 먹었어요?
응, 이거 이거 이거.
음. 어, 진짜 튀긴 게 맛있어. 나 나머지는 다 튀겨 먹었다.
어, 감기 앓던 끝이 아니고 오늘 독감 주사도 안 맞았으면 오십이 도 복면호도
아,
그걸 마셨어야 돼.
음, 좀 이거 이거 먹을 거야. 어,
으쌰!
근데 이것도 진짜, 어, 양꼬치 너무 맛있다. 아, 그래?
우리 이거 먹고 라면도 먹어요. 이런 데서 먹는 라면이 진짜 좋아.
음, 음, 맛있어.
맛있다. 다 맛있다.
음, 맛있어.
겨울은 역시 제철 생선 양미리,
음, 맛있어.
열빙어도 맛있어요.
근데 먹다 보니까 나는 뭐가 열빙어고 뭐가 양미리인지 모르겠어.
늘씬하고 이렇게 이쁘게 생긴 게 양미리, 좀 뚱뚱하고 못생긴 게 열빙어.
음, 어, 양미리인가?
숲의 노래를 해야 되나?
음, 뚝배기도 있어요?
소리 높이 외쳐라 하늘이. <laughs>
아, 무슨 노래지? <laughs>
몰라요?
몰라요.
우정을 위하여 우리 다 함께 이 잔을 드세나, 사랑을 위하여 우리 다 함께 이 잔을 드세나, 미래를 향하여 우리 이 잔을 <laughs> 다 함께 드세나, 운명의 여신은 <laughs> 우리를 웃으며 반기리라.
같은, 같은 세대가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우리 아빠도 안 부를 이런 노래를 부르.
차! 이렇게 짠해야 돼. 차 할 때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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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 한 다음에 소리 높이 외쳐라.
와, 음, 뭐지 이 노래는?
<laughs> 몰라요?
몰라요.
<laughs>
미안해요. 몰라요. 우리?
우리 이따 라면 끓일 때 또 봐요. 이제 열심히 먹어야 돼요. 한 시간 동안 굽느냐고 너무 힘들었어. 그죠?
음, 맛있어요. 근데 맛있어요.
음, 짜다. 미안해요.
아니, 그러니까, 음, 음, 맛있어. 음, 음,
와.
음. 아, 맛있다.
돌돌돌돌돌돌돌돌.
아, 맛있다. 아까보다 더 맛있는데요? 양꼬치?
기름 튀었군요.
아, 맛있다. 오늘 저희 집에서 양미리, 열빙어, 양꼬치, 라면 먹었는데요. 잘 먹었습니다.
대박. 잘 먹었습니다.
안녕. 마무리는 고구마. 맛있나요? 한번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
뜨거워요. 뜨,
<laughs>
뜨거워.
맛은 괜찮아요?
음, 맛있다. 고구마 맛. 음, 맛있어.
어, 뿌리! 돌! 다 타고 남은 숯 없애는 방법. 땅에 파묻기. 완벽하게. <laughs>